세계 지적장애인들의 스포츠 축제 평창 스페셜올림픽이 화려하고 따뜻하게 시작됐습니다. 개막식 주제는 투게더 위 캔, 함께하면 할 수 있다 였습니다. 이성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 111개국에서 온 지적장애인 선수들이 설레는 표정으로 평창 용평돔에 입장합니다. 모두를 하나 되게 한 건 역시 말춤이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뇌의 대부분을 잃어 듣지도 보지도 못하는 박모세군의 기적 같은 목소리가 개회식장을 가득 채웁니다.
길이 도전하세.
김연아가 미얀마 민주화 운동의 상징 아웅산 수치 여사와 함께 등장해 서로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Ma'am, what is your dream?
My country to be able to contribute towards something that will change the world into a better place.
Join me sing Together We Can at the count of three. 1, 2, 3. Together we can.
장애를 안고 태어난 스노우맨이 배려와 사랑 속에 역경을 딛고 성장하는 과정이 모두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지적장애 스노보드 대표인 황석일 선수가 성화대를 밝히자 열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축제의 막이 올랐습니다. 역경을 딛고 우리 땅 평창까지 온 3,200여 선수들의 감동의 질주도 시작됩니다. 평창에서 SBS 이성훈입니다.